자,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앞에 놓인 중요한 신앙의 요소들.
우리 앞에 놓인 중요한 신앙의 요소들.
예, 우리 앞에 놓인 중요한 신앙의 요소들이 있다. 좀 길게 표현한다면 우리의 신앙의 여정 앞에 놓인 중요한 신앙의 요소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신앙의 여정, 신앙의 여정, 또 여행길 이런 말을 하죠. 그러면 여정이라는 말은 여행길이라는 뜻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길로자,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길, 신앙의 길 앞에 놓인 그런 신앙의 요소들이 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살지만 늘 얘기했지만 아직은 완전한 천국의 모습이 아니다. 이미 천국을 이뤘지만 아직은, 그래서 이미 아직, 그래서 두 시제 사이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면서 가나안 땅을 이렇게 이렇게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그 다음에 므낫세 절반 지파는 요단 동편에서 우리의 기업을 두시오. 여기 보니까 우리에게는 짐승들도 많고 그러는데 이곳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오라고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이때 모세가 그것을 허락하면서 조건을 붙이게 되죠. 그 조건이 신명기 3장과 민수기 35장에 32장에 나타나 있는데요. 가까이 우리 신명기서만 봅시다. 신명기 3장으로 한번 앞으로 넘어가 볼까요? 신명기 3장 18절부터 보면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이건 요단 동편 땅이에요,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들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 서편이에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같이 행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씀이에요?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을 우리의 기업으로 주쇼라고 얘기했을 때에 모세가 그 조건을 들어주는 대신에 그것을 허락해 주시는 대신에 조건을 거는데, 야, 너희들에게 이걸 주는 대신에 너희 나머지 형제들이 요단 서편 지역을 정복하고 정착하고 정복해서 그곳에서 다 안식을 취할 때까지 너희들은 그곳에 가서 선봉이 되어서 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좋게 여기고 자기 가족과 자기의 짐승들은 요단 동편 땅에 머물게 하고 그곳에서 이제 장막을 짓고 세우고 머물게 하고 그들이 이제 군인들이 선봉이 되어서 나머지 지파들과 함께 요단 <coughs> 서편으로 건너가서 정복전쟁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나머지 지파들이 안식을 이룰 때까지 너희는 못 건너와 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21장의 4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라고 얘기하죠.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다. 이러니까 어때요? 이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절반 지파의 사명이 다 된 거죠. 다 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 두 지파 반을 불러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먼저 칭찬을 해주죠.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뺀질거리지 않고 뒤로 빼지 아니하고 모든 일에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책임을 지키노다. 그래, 책임을 다했어. 참 잘했어. 라고 이렇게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자기들에게는 땅이 분배됐기 때문에 우리는 됐어, 여기 있을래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하지 아니하고 모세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요단 서편 지역을 정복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일에 너희가 빠지면 안 되지. 너희들도 너희도 가서 함께 싸워 줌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요청했던 요단 동편 지역을 너희의 기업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이 단지 싸우기 싫어서 이쪽을 원하는 것이 아니었음을 증명해봐 라는 내용이거든요. 왜 흔히 그러잖아요. 저쪽으로 가기 싫어서, 아, 나 여기가 좋은데 정말 여기가 좋아? 그렇다면 저 건너가가지고 너희들도 같이 싸워. 그래야만이 너희가 이곳이 진짜 좋아서 선택한 줄을 내가 인정할 거야 라고 지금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이 두 지파 반의 장정들이 나가서 싸우기를 주저하지 아니하고 어때요? 선봉에 서서 정복전쟁을 같이 치루어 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까지 세 단계가 있었다고 그랬죠? 첫째는 어떤 단계? 정복전쟁의 단계. 예. 두 번째는 정복하고 나서 이 정복전쟁은 어떤 전쟁이었어요? 거점을 정복하는 거점 전쟁이라고 그랬죠. 주요 요소들만은, 주요 장소만을 정복하는 그런 거점 전쟁의 단계였다. 두 번째는 이 거점 전쟁을 마무리하고 나서는 어때요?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분배의 단계가 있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어때요? 정착 전쟁이라고 얘기했죠. 21장 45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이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때의 상태는 이미 완전한 정착 전쟁을 이루기 이전의 상태였다고 그랬어요. 이들에게는 어떤 상태냐면 거점 전쟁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제 이 9지파 반과 2지파 반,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하고 난 그 상태. 그러니까 약 7년이 경과한 상태였죠. 근데 정착 전쟁을 다 마무리하기까지 약 15년 정도가 경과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안식을 주셨다 할지라도 여전히 이들에게는 물리쳐야 될, 몰아내야 될, 쫓아내야 될 적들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정복 전쟁을 이룸에 있어서 거점을 정복하고 땅이 분배가 맞춰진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너희가 약속을 이뤘으니까 돌아가도 좋다라고 지금 두 지파 반에게 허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칭찬하기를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고, 야, 그 명령에 책임을 다했구나. 책임을 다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됨을 이루어 감에 있어서 결코 뒤로 빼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한 그들의 헌신과 수고로움을 결국 그들이 마다하지 아니했다라는 얘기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내가 비록 이미 나는 얻을 거 다 얻었고 내 기도 응답도 다 받았고 그러니 나는 이제 신앙생활 그저 적당히 한 발치 물러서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하여서 비록 내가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들 능히 감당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려고 하는, 책임을 감당하려고 하는, 나에게 맡겨진 직분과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하는 이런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를 통해 나에게 손해가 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함께 읽은 1절부터 9절까지 내용을 통해 우리가 생각할 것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들은 두 지파 반을 요단 동편으로 돌려보내면서 이 여호수아가 그들을 축복하면서 그냥 돌아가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몇 가지를 명령을 하죠. 첫 번째는 뭡니까? 오늘 5절 상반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첫 번째는 뭡니까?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 명령을 반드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들의 신앙의 여정 앞에 놓여있는, 즉 가나안 동편으로 돌아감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정체성, 즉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이기 때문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어떻게 드러날 수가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라는 정체성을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겠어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들이 그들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뭐겠어요? 기본적으로 주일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아, 저 사람들은 주일이면, 저 사람들이 일요일이면 저 사람들은 교회 가야 돼, 안 돼? 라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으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우리가 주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일 수가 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 일이 먼저인 경우가 많죠. 그랬을 때 비록 주일을 할지라도 내 개인적인 일이 있으면 주일을 빼먹기도 하고, 뭐 오늘만 날인가, 오늘만 주일인가 라고 하면서 우리는 주일을 이렇게 건너뛰는 경우가 허다하죠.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죠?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겨라. 사랑하면서 섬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다는 그 증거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순종함에 있어서 종과 같이 순종할 수가 있고 아들과 같이 순종할 수 있어요? 자, 아버지에게 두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두 사람 일꾼이 있어요. 한 사람의 일꾼은 아들이에요. 한 사람의 일꾼은 종이에요. 그러면 아들은 아버지 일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어떤 마음이에요? 우리 아버지 일이 잘 이루어질 텐데, 우리 아버지 일을 잘 이루어내야 될 텐데, 내가 그래도 아들인데.
그때의 아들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억지로 하는 마음이 아니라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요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가 맡겨준 일을 감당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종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오늘날 말한다면 8시간 근무시간 딱 됐으면 야, 땡 하면 아, 퇴근. 굳이 연장해서 근무하려고 한다면 아, 연장 OT 달아주세요. 아마 이러면서 그렇게 일을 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우리가 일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늘 성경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를 친근히 하며 섬겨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가 하나님과 친한 관계, 너 그 사람하고 친해? 아, 별로 안 친해. 친하다는 것은 뭐예요? 속내를 이렇게 까발릴 수 있고 속내를 같이 내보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친근한 관계 아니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칭찬할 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모세하고는 얼굴을 대면하여 맞대어 본 자가 아니냐 라고 모세는 그만큼 친근하게 여겼던 그런 자라라고 칭찬했던 것을 봅니다. 이처럼 첫 번째, 너희가 명령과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을 지킬 것을, 그래야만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근히 하여 그를 섬겨라 라는 얘기죠. 여전히 가나안 땅에는 이방인들이 섬겼던 그런 우상과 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그들에게 동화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어떤 사람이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아, 나는 저기 술집거리 가서 아주 난 그 사람들 전도하는 그런 전도자 역할을 할 거야 라고 술집거리에다가 집을 얻어서 그새 막 살아갑니다. 열심히 전도합니다. 그들을 변화시키면 좋겠지만 오히려 그들 때문에 내가 술꾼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영향을 받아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은 말씀과 율법과 규례를 먼저 지켜라. 그리고 때 이 지킴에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얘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하라 라고 우리에게 오늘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때론 이런 일 저런 일을 감당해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원인 그런데 어때요? 어떻습니까? 왜 나만 해야 돼? 왜 나만 이런 일을 하지? 저 아무개 집사는 피둥피둥 놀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만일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0절 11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무슨 말을 하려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이 하고, 너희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것은 뭐예요?
모든 일을 이루었다면 그것은 내 힘이 아니요 하나님 주신 힘이다. 모든 일을 이루었다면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명령한 것은 뭡니까? 너희의 전리품, 탈취물들을 가지고 가서 너희 가족들에게 나누라 라는 얘기입니다. 지난 7년여 동안 자기 가족들을 전쟁터에 보내놓고 남아있는 가족들의 마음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그 말로 안타까움과 근심과 염려와 설레임과 기다림과 사모함과 이런 마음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이런 마음을 잘 알고 있었던 여호수아는 가서 가족들을 위로하고 가족들에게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런 기쁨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기쁨을 함께 나눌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결코 우리가 나가 싸웠던 이 싸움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자기 가족들에게 보여주라는 얘기죠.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라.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라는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말씀이나 계시록 22장 12절 말씀, 내가 네게 줄 상이 참 많이 있는데 각 사람 행한 대로 너에게 안겨주리라. 마태복음 25장 21절 23절에 10달란트 5달란트 남겼던 5달란트 2달란트 남겼던 그 종들을 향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한 내용. 누가복음 19장에 므나 비유에서 10므나를 남겼던 그 종에게 잘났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10골 권세를 차지하라고 칭찬했던 주님. 결코 오늘날 저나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고 보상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주님의 귀한 사역들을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의 수고를 반드시 갚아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두 지파 반이 책임을 다하고 이제 그들의 거주지로 돌아갈 때 세 가지 명령을 주셨는데 이 명령을 통해서 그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결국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그들이 기쁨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영원한 하늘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신앙의 여정 앞에 놓여진 신앙의 중요한 요소들 말씀 순종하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의 결과에 선한 열매가 맺혀질 때마다 하나님이 보상하시고 보응하시고 선한 열매들 우리에게 안겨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